오늘 시간에는 간단하게 칼귀를 교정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선천적으로 칼귀를 가진 분도 계시지만 잘못된 안면 거상 후에 칼귀 변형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에이원 성형외과에서 개발한 칼귀 교정법은 절개 없이 실로 교정하는 것으로 세계에서 유일한 독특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장점이 아주 많습니다. 간단하고 시술이 빠르며 절개하지 않으므로 당연히 흉터가 없고 결과가 자연스럽습니다. 또한 재발률도 낮습니다. 지금까지 칼귀 변형을 교정하는 방법은 귓볼 주위에 절개한 후 늘어진 귓볼을 위로 올려 봉합해 주는 것인데, 이때는 또 다른 흉터가 귓볼 아래에 이렇게 많이 길게 생깁니다. 비디오를 통해 교정하는 수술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절개 없이 의료용 바늘로 실이 들어갈 입구만 확보하면 됩니다. 그리고 매듭의 원리를 이용해서 실을 묶어주면 수술이 끝납니다. 수술 직후이며 칼귀가 교정된 모습입니다. 이어서 이 방법으로 교정된 결과입니다. 과거 안면 거상 후 생긴 칼귀를 흉터 없이 자연스럽게 교정하였습니다. 이분은 선천적인 칼귀를 교정한 모습입니다. 다른 분들도 칼귀가 자연스럽게 교정되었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칼귀를 흉터 없이 간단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교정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